진짜 어떻게 살았는지가 진짜 고스란히 남겨져 있는 데가 얼굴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십, 삼십 대는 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자, 이- 이거 되게 사람들이 관심 좀 많을 것 같고, 저도 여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초년은, 중년은, 말년은 이렇게 이제 일반인들 흔히들 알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말년을 되게 좀 행복하게 살고 싶거든요. 뭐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은.
그렇죠. 말년이 좋아야 좋은 거죠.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선생님이 딱 봤을 때 왜 이런 사례자분들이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나 봤을 때 느껴지는 기운이나 이 외관적인 모습이나 봤을 때 어, 요런 사람들이 유난히 좀 말년운이 좋더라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선생님 입장에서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런 분들의 특징이 좀 뭐가 있었을까요?
우선 어, 상담을 왔다 하면 처음으로 보는 게 우리 어, 얼굴, 몸 이렇게 보잖아요.
네. 그죠.
외형적인 부분들 보면 얼굴을 봅니다.
네.
먼저 어, 얼굴 부분에서도 어, 이렇게 턱, 관절 쪽이나 이런 부분들이 발달 부분들을 봅니다.
네.
네, 발달 부분들이 어, 너무 뾰족하거나 요즘은 뭐 V라인 해가지고 <laughs> 많이들 깎기도 하고 어, 볼톡스 같은 거 뭐 주사도 맞기도 하고 하잖아요.
어, 그쵸, 그쵸. 네.
근데 외관상으로는 턱, 턱 관절 자체가 너무 각지거나 이런 격은 좋지 않고 좀 둥그르면서도 조금 네모진 어, 모습들이 어, 실장님도 그러시네요.
음, 음,
네, 어, 이런 분들이 어, 점점 발달되면서도 훨씬 더 좋다고 얘기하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뭐 무조건 어, 제가 아까 각지면 안 좋다 그랬잖아요. 각이 지면 좋지 않고 어, 반대쪽으로 해서 우리 굉장히 비대칭 하신 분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어, 얼굴에 턱 있는 쪽에 상처 입는 분들, 네, 그리고 점 있는 분들, 네, 여기 점 있거나 상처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특히 이런 부분들이 뭐 복잡이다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어, 네. 어, 네.
이쪽에 있는 점은 좀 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어, 보통 이 부분들을 볼 때 조금 그 정말 믿고 있던 뭐, 어, 뭐 진짜 얘기하면 부하 직원이라든지 아랫사람이라든지 뭐 이런 인해 가지고 손해수로 인해서 돈이 확 나간다든지 다친다든지 어떤 해를 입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어, 네네네. 음, 음. 점이 있나 없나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개인적입니다. 네, <laughs> 이거는 무조건 좀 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비대칭 하시는 부분들은 왜냐하면 말년복이라는 부분들은 그, 어, 요 제가 아까 V라인 얘기했어요.
아, 네. 네. 네네네네.
이 흘러내리면서요. 자식복, 특히 자식복이나 말년복 하면 뭐 자식복도 그렇고 금전복도 그렇고 인덕.
음,
우리 사람의 인덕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내가 뭔가를 하려도 사람이 좋은 사람이 나한테 인연줄이 돼서 나를 좋은 데로 같이 인도해서 같이 가는 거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근데 이런 자식복이라든지 이런 말년복들이 조금은 좀 약하다. 그래서 V라인만이 좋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좀 초년운에 너무 일찍이 돈을 만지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쵸.
네, 이런 분들이 조금 어, 우리 우리 화투를 쳐도 <laughs> 네, 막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첫끝발이 개끝발. 아, 네네네.
그런 것처럼 못 모르고 내가 돈을 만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할 수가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배포가 되게 커지면 우리 어, 자그마한 거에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또 이제 어, 그런 관리 능력이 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늦복이 조금 어, 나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들어있다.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래서 늦각이 오히려 삼, 사십 대의 운으로가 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어, 말년운으로 운이 또 들어오잖아요. 들어오고 나가고 하잖아요.
네.
좋은 운들이 들어왔을 때 삼십 대 한 중반, 중후반기에서 사십 대 정도의 운으로가 운이 들어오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봅니다. 이때도 또 역시 또 관리 능력이 좀 있잖아요.
그쵸.
우리 경험이라는 거 되게 무시 못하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아까 이십 대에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 관리가 안 됐다면 삼십 대 중, 중후반 정도에서 사십 대 정도의 복이 들어오는 금전복이라든지 뭐 인복이라든지 모든 복들이 우리 현실적인 것도 현실적으로도 보면 가장 많이 활동성이 있을 때잖아요.
네.
요때 들어오는 것이 가장 지키기 좋은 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지금 선생님 이야기를 쭉 제가 들으면서 제 머릿속에 정리가 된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되게 간단한 걸 수도 있는데 어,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네. 어, 간단할 수 있죠. 음.
초년에 고생하면은 말년이 좋다? 약간 이것도 좀 진짜 맞아 떨어지는 거네요.
네. 당연, 예, 맞아요. 어떠한 경험을 통해 가지고요. 우리 지혜라는 게 생기거든요. 아, 저기 뜨거워. 뜨거우면 만지지 말아야지. 이게 경험한 사람은 안 만져요. 근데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또 구득히 가서 그걸 만져보는 사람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경험을 통해서 내가 지혜롭게끔 하나하나 이제 좋은 방향으로, 좋은 쪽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좋은 방향으로.
음, 이게 관상 얘기도 해주셨고 좀 외적으로 외향적으로 이런 풍겨지는 이미지도 얘기를 해주셨지만은 이 일반인들이 가장 또 궁금해하는 게 왜 태어날 때부터 이런 사람들은 뭐 사주팔자에 뭐 말년운이 뭐 타고났다, 뭐 금전운을 타고났다 이런 얘기들이 오르락 내리락 뭐 접하잖아요.
네. 네.
이런 것도 솔직히 좀 어느 정도 좀 영향력이 있는 건가요?
네. 어, 그것도 영향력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 타고나면서 부잣집에 태어나거나 돈이 많거나 이런 것, 그쵸. 금수저라고도 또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 흙수저라고 얘기할 정도로 또 너무 열심히 사는데도 좀 못하는 분들도 또 있잖아요. 어, 기본적인 테두리에 또 맞춰져서 사주팔자 중에 시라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이 그 말씀드리기, 어, 말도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어, 여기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 후천적인 것도 굉장히 영향력을 많이 받습니다.
음, 네.
후천적인 영향력으로는 뭐가 있냐면요.
제가 말, 말이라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
말이 씨가 돼요. 정말. 바르게끔 생각하는 것 자체적인 부분에서 좋은 기운을 땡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 아, 저 사람을 봐, 봤을 때도 좋은 쪽으로, 네, 좋은 방향으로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칭찬을 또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너는 뭐해서 너무, 너무 좋아.
음.
어, 어, 단점만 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장점을 잘 얘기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잘, 어, 다독다독 거리면서 이끌어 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
뭐 다정다감, 뭐 말이 너무나 편안하게, 말이 말수가 많아서가 아니라요. 하나하나 그래도 이웃, 뭐 친구, 뭐 동기간, 그 다음에 형제간들 이렇게 챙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아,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쪽도 잘 살펴볼 수 있는, 주위를 잘 살펴볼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거든요. 이런 사람 옆에는요, 좋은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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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그리고 말을 예쁘게 하니까 우리 미간상에 주름이 지겠어요? 아니면 눈 옆으로 해서 <laughs> 네, 눈 옆으로.
눈 옆으로 그죠?
제가 눈 옆으로 지는 주름은 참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주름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미간상으로 해서 주름이 진다는 것 자체는요, 어, 화를 잘 내고, 어, 짜증스러워. 아, 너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어, 이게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더 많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그래서 우리 가장 크게끔 보이는 게 우리 사람 만나면 얼굴부터 보이잖아요.
그죠, 그죠.
어, 편안해 보여요.
음.
어, 인상 좋으세요.
네.
그래서 우리 육십 대 이후부터는 어, 얼굴에 인생을 진짜 어떻게 살았는지가 진짜 고스란히 남겨져 있는 데가 얼굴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대는 우리 이모님들 보더라도, 여자분들 보더라도 정말 인물이 별로 없었는데 오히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가시면서 굉장히 인상도 너무 참하시고 어, 정말, 어, 옆집 할머니처럼 우리 할머니 같은 인상을 가지신, 좋은 인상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예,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으시겠죠.
음.
네, 이렇게 말년운을, 어, 좋게끔 하는, 어, 사람들의 특정, 특징이라고 저, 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선생님이 봐오, 봐, 지금까지 지켜봐온 말년운의 정의를 한번 내려주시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말년운이라는 것은 육십 대 이후를 좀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어, 삼, 사십 대 정도의 운, 운이라는 거는 어느 누구나 있지만 삼, 사십 대에서 사십 대 운으로 해서 잘 챙기셔서 좋은 방향으로, 어, 움직이시고, 그 다음에 그 부분들이 모여지면서 재물도 모여지고 인간도 모여지고 모든 좋은 기운들이 만들어진다고 봅니다. 그리고 말년운이라는 것은 무조건 돈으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화목한 가족, 그 다음에 잘, 어, 어울려지는 자식들, 그리고 잘, 창, 어, 잘 자라나는, 어, 자식들 잘 키워놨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거 역시도, 어, 말년운이 좋은 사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 좋은 말씀들 많이 많이 좀 하시면서요.
좋은 기운들을 자꾸만 어, 불러 일으킨다면 너무나 좋은 말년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여러분들도 긍정적인 생각 많이 많이 하시고요. 작은 것에 행복을 많이 갖는 분들이 되셔서 말년운에는 더 좋은, 어, 저, 더 좋은 기운들만 가득하시기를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